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울산공항을 기반으로 한 소형 항공사가 운항 증명을 받았습니다.
정식 취항할 수 있다는 뜻인데 울산, 울산공항이 생긴 이래 첫 소형항공사의 취항입니다. 서윤덕 기자입니다.
울산에 본사를 둔 소형항공사 하이에어가 취항의 최대 관문을 넘었습니다. 안전성을 확인하는 항공당국의 검사를 통과하고 운항증명을 받은 겁니다.
하이에어가 이 년 만에 한 번의 운항증명을 취득한 점은 매우 고무적이고요. 앞으로 울산 시민의 교통 편익에 기여하고자 합니다.
울산과 김포를 오가는 노선 허가도 받아 다음 달부터 정기 운항에 들어갑니다. 울산공항이 생긴 이래 첫 소형항공사의 취항입니다. 앞서 울산공항에는 지난 이천팔 년 코스타항공을 시작으로 이스타항공과 유스카이항공 등이 취항을 추진했지만 자금난을 이유로 날개를 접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이번 소형항공사의 취항이 울산공항의 활성화를 이끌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구 년 백만 명이 넘었던 울산공항의 승객 수는 케이티엑스 울산역이 생기면서 절반 수준으로 줄었다가 최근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저렴한 가격을 내세운 하이에어가 하루 세 편을 추가로 운항하면 승객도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에어포항 등의 사례처럼 소형항공사 대부분이 경영난으로 운항을 멈추거나 폐업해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. 이에 대해 하이에어 측은 오십 석 규모의 작은 비행기라 좌석을 채우기 쉽고 그만큼 운영 비용도 적게 들어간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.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.